이번 시간 제가 뭐 개인적으로 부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이 유튜브 상에 좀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이 판을 치는데 그 중에서 그 가수 임영웅 씨와 <laughs> 그 피겨 스케이팅 선수였던 김연아 씨, 네, 이분과의 어떤 그 밀접한 관계.
아이고, 응. 네. 염론설이 뜨는구나.
네.
어.
가짜겠죠?
뭐, 그런 가짜 얘기는 해도 즐거운데?
네.
좋은데요?
아, 그래요?
어. 그다음 이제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영원한 이제 엄마들의 그 히어로이기 때문에 뭐 이제 누구랑 혼사나 연애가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좀 실망감을 갖고 내가 갖고 싶은데 누굴 주기에는 <laughs> 좀 아프잖아. 그래서 혼사를 안 하기를 원하지만 또 해도 많이 축복을 해줄 것 같아요. 이건 뭐 성급해서 결혼 얘기가 나온 것도 아니고 가짜 뉴스라고 했는데 내가 듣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즐겁고 반갑고 좋은 소리로 들려요.
음,
그리고 둘이 결혼해도 즐겁고 행복할 것 같아. 왜냐면 각자 경향이 뚜렷한 특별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한 사주 운을 지녔단 말이야.
네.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도 혼사를 미루거나 늦게 하거나 못하거나 할 수 있는 사주를 지녔어요. 왜냐면 그 빛이나 이제 꽃이 잎이 피고 꽃이 피는 그런 시절에 들어있고 이분이 행운수도 있고 운기가 발달해서 좋은 기백은 가졌으나 가정사를 갖고 가기에는 좀 버거운 사주를 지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보종사가 힘들고 이보종사, 삼보종사 얘기를 하듯이 그런 운세를 지니고 있다고요. 근데 이분이 특별히 또 노래를 하고 있고 대중적으로 인기를 먹고 있는 사람이라서 운세가 또 바뀔 수도 있는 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정을 갖고 가기는 좀 까다로운 사주를 지녔다 할 수 있는데 또 이 김연아 씨도 완전 정말 세계적으로 특별한 분이잖아.
네. 네.
그죠? 진짜 이 수많은 인구 중에 몇 안 나오는 아주, 아주 특별한 분이신데 이분도 자기 본인의 이분의 사주를 운수를 좀 들여다본다 그러면 이분도 본인의 그러니까 소신을 드러내놓고 무언가를 하고 뭐 열중하고 하시는 분은 아니거든요. 굉장히 본인의 일에서는 적극적이고 추진력도 좋지만 다른 개인적인 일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해서는 굉장히 소극적인 대처를 하는 모습으로 보이고 드러내는 것을 드러나는 사실을 좋아하지 않는 성향으로 들어있고 그래서 여럿이 대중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단독적으로 움직이고 이 소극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좀 엿보이는 사주 운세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서로가 속은 깊으나 겉으로 표현하지 못하는 성향들을 지녔기 때문에 이 두 분이서 예를 들어서 연애나 혼사를 한다 하면 정말 꿍짝이 잘 맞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찬성하고 결혼까지 가도 이분들이 서로 외롭고 고독한 사주를 지녔지만 서로가 보다듬을 수 있는 그런 인내심이라든지 끈기라든지 이런 상호작용이 잘 돼서 좀 즐겁게 잘 살지 않을까. 즐거운데요. 전 좋은데요.
예, 예.
어,
참, 이게 가상적이고 가짜 뉴스라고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아니 땐 굴뚝에 연기도 나기도 하지만, 이거는 조금 연민설까지는 아니지만, 좀 한두 번 접촉이 있었거나 왕래가 있었거나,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게 사실이어도 이분들한테는 축하해주고 박수를 보낼 일이지, 뭐 질타하고 뭐 이거는 뭐 돌돌질 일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임영웅 씨를 사랑하고 있는 입장이고 또 뭐 김연아 씨도 관심을 갖고 있는 입장이긴 하나 두 분이서 연애 아닌 혼사를 이루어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궁합으로 좀 잘 맞다라는 거죠?
좋은데요?
어떻게 보면.
서로 보담고 있어요. 이렇게 다독거려. 다독다독 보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나서거나 내가 먼저 잘해야지, 응? 내가 먼저 어째야지가 아니라 서로 도닥거리고 있기 때문에 싸움이나 그러니까 다툼이나 시비나 이런 거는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애를 한다 해도 그냥 조곤조곤 조용히 할 사람들로 그렇게 들어서서 보이네요. 그리고 이분들이 개인적인 일, 사생활에 들어서서는, 응? 사생활에 들어서서는 소극적이지만 대외적으로는 상당히 활동력도 크고 그리고 과감하고 추진력도 좋은 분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참 저는 아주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너무 좋은데요?
그래요?
예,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아요. 기쁜데요?
음.
영웅 씨 저 뭐 이렇게 프로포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셔서 진짜 대한민국 요즘에 대한민국이 맨 정치 얘기에다가 또 요즘에 그 코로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재미없고, 어? 진짜 일상이 고단한데 이렇게 핫 이슈를 줘가지고 그 국민들한테 즐거움도 주고 또 예쁘게 만나는 모습도 보여주면 이것도 하나의 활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좋아요, 저는. 만남을 추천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고맙습니다.